저도 갈매기였으면 좋겠네요. 날아가서 콜이나 좀 잡게. <laughs> 네, 안녕하세요. 깡대리입니다. 오늘 7월 12일 금요일이고요. 오늘 일을 시작하려고 콜을 보고 있던 찰나에 조금 아까 영상을 처음부터 좀 호기롭게 찍었다가 콜 취소가 되는 바람에 다시 영상을 편집하고 다시 찍고 있습니다. 아까 전에 찍어뒀던 건 따로 영상으로 올라갈 거고요. 콜을 잡는 방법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했습니다. 첫 번째 콜은 제가 탁송을 보고 있다가 집에서 가까운 거리 떠가지고 눌렀는데 취소가 안 돼서 확인을 했더니 대리콜이었고, 상황실에서 전화가 와서 좀 이야기를 했어요. 손님이 갑자기 공황장애가 와서 터널 앞에서 운전을 못하고 계시다고 한다. 좀 급하게 가줄 수 있냐 라고 얘기를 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거기는 고속도로 위에고 빨리 갈 수 있는 방법은 없다. 뭐 제 상황을 얘기하고 했더니 무조건 가달라고 해서 지금 이동 중에 있습니다. 저도 이런 경우가 처음이기는 한데 고속도로 위에서 대리 손님을 잡아본 거는 뭐 다른 분은 있겠죠. 근데 저는 처음입니다. 일단 첫 번째 콜이 대리운전이니까 이동을 하고 나서 영상을 한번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콜 시작합니다. 네, 지금 경찰분이랑 같이 계시네요. <laughs> 일단 도착했고요. 콜 한번 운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대리 기사니까 안전하게 모셔보겠습니다. <laughs> 이동할게요. 네, 지금 향남에 도착했고요. 손님이 고속도로 위에까지 안 오실 줄 알았는데 와주셨다고 엄청 감사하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팁은 없고요. <laughs> 마음만 감사한 것 같네요. 아니, 뭐 어쨌든 저도 마음이 대리운전하면서 가끔 이럴 때는 좀 마음이 괜찮을 때가 있어요. 어떻게 됐든지 운행은 완료가 잘 됐고, 지금 도착해서 8탄 가는 콜을 하나 잡았습니다. 아이고, 저 버스를 타야 되는데 큰일 났네. 지금 8탄이 4.2km가 떨어져 있는데, 이럴 때 좀 많이 난감해요. 버스를 타고 이동을 해도 한 3, 40분 정도 걸릴 것 같네요. 킥보드가 있다면 10분짜리 거리인데, 안타깝지만 어쩔 수 없죠. 일단 버스를 타고 오늘은 좀 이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8탄으로 넘어가서 오산 가는 차량 탑승하고 영상 찍겠습니다. 이동할게요. 네, 지금 버스표를 좀 시간을 좀 보고 있었는데 방금 지나가기도 했고 15분을 기다려서 환승을 한번 하고 그래도 걸어가야 합니다. 그래가지고 일단 택시를 타기로 결정을 했고요. 택시비가 지금 9,000원 정도 나온다고 예상이 찍히는데, 역시 제가 항상 이야기하는 것처럼 1시간을 빠르게 움직이고 한 콜을 더 탈 수 있다 그러면 9,000원 아깝지 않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저께도 전화 오셔가지고 이제 국도와 고속도로에 대해서 좀 많이 물어보시는데, 이거는 개인 성향 차이라고 생각을 해요. 뭐 국도도 시간이 똑같다 이러신 분들이 계세요. 근데 장거리 운전에는 아무리 똑같다고 해도 결코 똑같을 수 없어요. 그리고 운전의 피로도 자체도 국도를 가는 것과 고속도로를 가는 것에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항상 이야기를 몇 번 해도 부족하지 않은데 저는 시간을 아끼는 게 최고라고 생각을 해요. 내가 톨게이트비 10,000원을 아끼기 위해서 1시간을 더 늦게 간다? 내가 1시간에 10,000원을 못 번다는 결론이에요. 그렇게 따지면 난 1시간을 먼저 가서 10,000원을 더 버는 게 낫다고 생각을 하고 저는 그런 식으로 움직이고 있고요. 물론 제가 정답은 아닙니다. 사람마다 성향의 차이가 있는 거니까 그런 점들은 각자 자기한테 맞게 움직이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택시 불렀으니까 기다려가지고 탄 다음에 오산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좀 기다릴게요. 네, 오산 가는 차량 탑승했고요. 지금 오산 이동 중입니다. 운행 시간은 40분 찍히고 4만원. 뭐 탁송 단가 치고 나쁘지 않죠. 물론 제가 택시비를 사용을 했지만 뭐 1시간에 순이익 2만원 이상은 나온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렇게 보면 뭐 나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뭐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버스 타고 시간을 할애해서 돈을 더 버는 것과 아니면 빠르게 이동을 하고 한 콜 더 타는 것과 무엇이 더 괜찮은지는 각자 판단하기 나름이니까 그런 점은 참고만 하시고 이러이러한 방식도 있다라는 걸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날이 많이 덥다 보니까 좀 기다리기 힘들어 가지고 택시를 탔습니다. 너무 멀다 그러면 그 콜을 포기했을지 모르지만 뭐 9,000원이라고 하면 그 정도까지는 투자를 해야 되는 게 맞지 않나, 이게 제 판단이고요. 제가 그저께 5분을 모시고 교육을 했고, 뭐 교육 과정에 영상을 찍다가 솔직하게 말해서 너무 힘들어 가지고 영상을 포기했습니다. 이게 말을 계속 하는 것 자체가 쉽지가 않고, 제가 힘들었던 만큼 그분들이 도움이 좀 됐으면 좋겠어요. 일단 저는 그날 수익과 나간 지출을 계산했을 때 적자를 보기는 했습니다. <laughs> 그래도 뭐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었으니까 제가 돕는다는 마음으로 시작을 했던 거니까 끝까지 그렇게 좋게 생각하면 더 좋을 것 같고요. 오늘 걸어서 나왔는데 금요일이기도 하고 아직도 좀 걱정은 많이 돼요. 다음 주부터는 이제 킥보드를 타겠지만 이번 주까지는 걸어서 하는데 조금 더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요즘에 그리고 저한테 전화가 엄청 많이 오는 콜센터가 하나 있어요. 콜센터가 아니라 그 저번에 얘기했던 경상도 지역의 승, 땡, 탁송. 와, 정말 진짜 좀 제발 좀 그러지 마세요. 퇴사 처리도 안 해주고 뭐도 안 해주고 돈도 안 주고, 와 진짜 진짜 너무하는 업체가 있어요. 아, 제발 좀 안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좀 일을 하는 사람들이 한 명이 100명을 욕을 먹인다고 그 회사 하나로 모든 이미지를 좀 그렇게 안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대부분이 90% 이상이 정상적으로 영업을 하고 있는데 그렇게 비정상적인 영업을 통해서 기사님들한테 훼방을 놓고 일을 못하게 막아버리고, 아 진짜 좀 찾아가 보고 싶어요 정말로.
제가 그럴 힘이 좀 되면 나중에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직은 제가 그런 힘이 없기 때문에 도와드릴 수 있는 것도 없고 그냥 답답한 마음뿐이네요. 일단 오산 넘어가서 탁송을 또 탈 거고요. 오산 넘어가서 영상 한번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 오산으로 이동할게요. 네, 오산에 도착해가지고 콜을 좀 보다가 괜찮은 콜이 몇 개 떴는데 못 잡았습니다. 강원도 20만원도 떴고 진짜 너무 아까웠어요. 가서 버스를 타고 오더라도 그건 갔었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하는데, 제가 이번에 잡은 콜은 평소에 정말 안 타던 똥콜 중에 똥콜, 수원 내매상가 가는 콜 2만원짜리 잡았습니다. 너무 더웠어요. <laughs> 바로 그 오산 K카에서 뜨기도 했고요. 너무 더워가지고 그냥 아유 수원으로 빨리 넘어가서 콜을 잡자 라는 생각으로 이 콜을 운행합니다. 수원 평소에 절대 안 가죠. 킥보드 있으면은 절대 가고 싶지 않은 곳인데, 그래도 수원 가면 좋은 콜이 됐든 나쁜 콜이 됐든 잡을 순 있으니까 그래서 이동을 합니다. 제가 평소에 했던 말과 언행일치가 안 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laughs> 그리고 오산 K카 그 출고장에 있는 직원 정말 싸가지가 너무 없어요. 젊은 놈이 진짜 한 대 두드려 패주고 싶을 정도로 싸가지가 없어가지고 진짜 참느냐고 혼났습니다. 대리기사 탁송기사의 가장 큰 힘든 점은 기다림이지만 가끔 뭐 인내심이 좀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잘 참았고요. 뭐 그런 사람하고 제가 엮여가지고 좋을 것도 없고, 일단 수원 넘어가도 콜은 워낙에 많죠, 수원에는. 근데 좋은 단가가 없을 뿐이니까 그 와중에서도 좀 괜찮은 게 뜨면 골라가지고 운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원으로 갈게요. 네, 수원 도착했고요. 역시나 콜은 많지만 갈만한 콜은 없네요. 단가 정말 최악이에요, 최악. 부산 12만원을 갈 수도 없고, 지금 손가락으로 버튼을 누르고 콜을 잡으면서 SKV1으로 이동하고 있고요. 언제나 저희 톡방분들은 SKV1에 있죠. 가서 담배라도 하나 태우면서 같이 콜을 좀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콜 좀 대기할게요. 네, 지금 시간이 4시 50분입니다. 네 번째 콜인가요? 태안 가는 콜 잡았고요. <clears throat> 태안 완전 구석 골짜기입니다. 일단 수원 쪽에 있다가 콜이 괜찮은 게 마땅히 없어가지고 에라 모르겠다 태안이나 가자 하고 잡은 콜이고, 시간은 2시간 정도 걸린다고 나오고요. 도착 예정 시간이 6시 40분입니다. 일단 도착하면은 콜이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는데 주변에 지도를 대충 봤더니 골프장이 두 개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그거를 위안 삼아서 택시를 탈 생각을 하고 이동을 하고, 금액은 7만원짜리입니다. 탁송 2시간에 7만원이면 수원에서 나오는 것 치고는 상당히 괜찮은 단가고, 일단 10,000원을 더 받았어요. 주차비가 1,500원이 나온다고 해가지고 일단 가다 식사하시라고 10,000원을 더 주셔서 10,000원을 더 받았습니다. 여기까진 좋은데,
잔액이 42,000원입니다.
일단 태안에 넘어가서 어떻게 될지를 모르겠어요. 그래가지고 일단 상황은 어디 가나 변하는 거니까 가서 운때가 맞는다면 잘 타고 올 것이고, 안 된다면 또 고생을 좀 많이 할 것 같습니다. 일단 태안 이동할 거고요. 이동 시간이 이번에는 기니까 가다 영상 한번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태안으로 이동할게요. 아름답지 않습니까? 아, 도착지가 바뀌었어요. 4km를 더 와달라고 해가지고 왔더니 추가 요금도 없이 원래 가는 거 아니냐 그래가지고, 아, 말 섞기 싫어가지고 알았다 그러고 나왔습니다. 아까 사실 거기나 여기나 둘 다 힘든 거는 마찬가지고, 오히려 여기는 그래도 뭐 횟집이라도 하나 있으니까 혹시라도 콜이라도 하나 뜨지 않을까 <laughs> 이런 생각으로 좀 긍정적으로 기대하면 좋을 것 같네요. 바다도 보고 비린내도 나고, 아, 기분도 좋고 걱정은 좀 돼요. 사실 걱정은 되는데 어디가 됐든 저는 콜은 무조건 나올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 안 나온다고 하면 반경 넓혀서 그냥 택시 타고 나가면 될 것 같고, 근데 택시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뭐 여기 도착했으니까 여기 콜에 좀 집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좀 갈매기가 참 많네요. 갈매기 똥도 많고. 여기서 좀만 기다리다가 콜 잡으면 영상 다시 올리겠습니다. 영상을 못 올리면 자고 가는 걸로 아시면 될 것 같네요. 대기하겠습니다. 네, 지금 시간 7시 55분. 아직도 콜은 울리지 않습니다. 아, 하나라도 좀 울려야 희망을 가질 텐데 울리지 않고 있어요. 여기는 뭐 갈매기만 있고 배만 있고, 그래도 여기 차들도 많고 손님들도 있는데, 아, 왜 대리가 없을까요? 아, 이렇게 또 하나 죽어가면서 배워갑니다. 분명히 뜰 것 같은 느낌은 드는데 방금 전화를 받아서 들은 이야기가 느낌은 뜰 것 같은데 뜨지 않더라 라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하지만 기다리면 저는 뜬다고 확신을 하고요. 확신까지는 아니어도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지금은 좀 대기할 거고, 계속 어차피 나갈 수 있는 방법도 없고, 정 안되면 여기서 맛있는 횟집에 들어가서 회를 좀 먹어볼까 하고 있습니다. 좀 대기하다가 영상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든 잡아야 될 것 같아요. 무조건 잡고 나가겠습니다. 대기할게요. 날이 어두워졌습니다. 2시간 반 동안 콜이 없었습니다. 아, 죽겠습니다. 벌써 9시가 넘었습니다. 아, 어떻게 해야 됩니까? 버스도 없고 이제는 뭐 제가 결정한 거니까. <laughs> 아, 이걸 어떻게 해야 되죠? 이럴 때는 분명히 뜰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이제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여기 횟집이랑 이렇게 번쩍인데, 문제는 뭐냐면 콜이 떠가지고 제가 못 잡았다 그러면 그건 괜찮아요. 또 뜨니까. 근데 지금 2시간 동안 30km로 해놨더니 뜨네요. <laughs> 2시간 동안 콜이 한 번도 안 울렸다는 거는 뭐가 문제가 있지 않을까. 제가 지금 키로수를 엄청 넓혀놓고 보고 있는데 콜이 거의 없습니다. 제가 할 수 있는 거 하나밖에 없죠. 끝까지 대기. 심심해서 영상을 한번 올리고 있고요. 10시 전에는 좀 잡아서 나가고 싶네요. 오늘 금요일이라 좀 많이 타고 싶었는데 뜻대로 되는 게 없습니다. 정말. 좀 더 대기하고 콜 꼭 잡아보겠습니다. 존버는 승리하죠. 한번 버텨볼게요. 대기합니다. 지금 시간은 10시 11분. 그렇게 또 1시간이 지나갔습니다. 하하하하. 콜이 진짜 없네요. 분명히 있을 거라고 확신을 가졌는데 <clears throat> 그 확신은 오늘도 철저히 빗나가 버렸습니다. 제가 웬만하면은 이런 데 와서 떨어지면은 자고 다음날 일을 하는 스타일인데 요즘에는 그럴 수가 없어요. 제가 낮에 배우는 게 좀 많아가지고 어쩔 수 없이 운영자를 불렀습니다. 제가 부르면 오는 시간이 좀 길어가지고 오는 중간에 콜이 뜰까봐 계속 망설이다가 어떻게든 복귀는 오늘 꼭 해야 되는 날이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불렀네요. 이게 시간적, 노동적, 그리고 금액적 전부 다 손해인 걸 아는데 제가 들어가서 쉬고 내일 해야 될 일들을 하는 게 더 우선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clears throat> 사실 엄밀히 따지면 제가 이렇게 아무데나 막 다닐 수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믿는 구석이 있기 때문이라고 할 수도 있어요. 그 숫자가 물론 한 달에 한 번도 거의 안 되지만 한 달에 한 번이 됐던 1년에 한 번이 됐던 부를 수 있다는, 데리러 올 수 있다는 그 믿음 하나가 여기저기 좀 잘 다니게 해주는 것 같아요. 어쨌든 제가 가진 무기니까 잘 사용해야죠. 그래도 콜을 좀 대기하면서 일단 기다릴 거고요. 상황 봐가지고 콜 잡으면 어떻게든 집에 그냥 갈 수는 없으니까 하나라도 좀 타고 같이 2인 1조가 됐든 뭐가 됐든 하나라도 타고 집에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직도 콜은 대기 중입니다. 대기할게요. 네, 아무것도 안 보이죠? 지금 시간 11시 44분. 지금 거의 다 도착했는데 너무 늦은 것 같아서 조금이라도 좀 한 콜 타보고 싶은 마음에 제가 걸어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시간 차이면 5분밖에 안 나겠지만 마땅히 가만히 있는다고 할 것도 없고, 여기 정말 아무것도 없어서 한적하니 좋네요.
이런데 돌아다니실 때는 차를 항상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거의 다 이제 도착을 한 것 같으니까 만나가지고 일단 서산 가서 없으면 당진, 이렇게 순차적으로 넘어가면서 콜을 좀 잡아서 수도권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시간 남았으니까 화이팅 한번 해볼게요. 이동합니다.